안녕하세요. 루미온 컨트리 매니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메라 동선을 수정해서 이어 붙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게 동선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건물 외부에서 실내로 들어가는 장면이 연출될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떤 상황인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상 모드에서 일단 부드럽게 시작하는 옵션은 끄고요. 시작 지점이고요. 이렇게 건물 내부로 진입하다가 실내로 들어가겠죠. 실내 입구에서 한 컷 찍고 이렇게 들어가서 하면서 이제 건물 내부를 둘러보는 그런 동선을 연출할 수 있는데요. 이제 여기서 실내로 들어갈 때 외부에 있다가 실내로 들어가게 되면 스타일, 효과를 따로 적용하는 게 좋습니다. 외부에서 적용했던 효과들, 그런 느낌하고 실내에서 적용되는 느낌하고 또 다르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하셔도 상관없지만 지금 이 상황은 따로 줄 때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효과를 따로 적용해서 좀 더 사실적으로 표현하고 싶을 때, 그럴 때 동선을 여기서 나눠줘야겠죠. 자, 입구에서 들어가는 동선 여기에서 추가를 해주면 되는데요. 어떤 방법으로 추가를 해주냐면 클립 편집에서 지금 여기서 끊었죠. 여기서 이 두 번째 씬은 이제 버리고요. 여기에서 영상을 클립을 마무리한 다음에 시간을 맨 뒤로 이동합니다. 이 상태에서 새로운 클립에서 바로 녹화를 누르면 그 장면 그대로, 예를 들어서 초점 거리가 변경이 됐었다면 그것까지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여기서 키프레임을 추가해 주고요. 그리고 그 다음 동선도 이렇게 쭉쭉쭉 만들어 나가면 되겠죠. 부드럽게 시작하는 방식은 역시 꺼주고요. 그럼 이어서 한번 볼까요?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서 실내에서 연결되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클립에서 미리 보기 형태로 봐서 약간 끊어진 것처럼 보이는데요. 실제로 렌더링에서 영상으로 만들면 이렇게 끊어져서 표현은 안 됩니다. 자연스럽게 이어지고요. 이렇게 클립을 나누는 이유는 앞서 설명드렸듯이 효과 세팅을 따로 주기 위해서죠. 실내에서 연출되는 것과 다른 느낌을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꼭 이러한 상황이 아니더라도 이 클립 끝 부분을 또는 일정 부분을 지정해서 끄는 다음에 다음 클립으로 넘어갈 때도 역시 이와 같은 방법으로 연출을 하면 되겠습니다. 아주 기본적이고 필수적인 그런 작동 방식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